와, 일본 사람들은 내국인 수요가 진짜 많은 것 같다. 내국인 여행객들이 진짜 많아. 다 수학여행 가는 거 아니야? 약간 교복인 것 같은데? 여기는 일본의 Nagoya 공항입니다. Nagoya 공항에 삿포로에서 Nagoya로 내려왔고요. 밥 먹으러 가려고 합니다. 여기 PP카드 있으면은 공짜로 밥 주는 데가 있다고 해서 한번 가보려고요. 라운지 아니고 일단 PP카드 있으면은 일본 엔화로 3,400엔 정도를 공짜로 먹을 수 있는 식당이 있다고 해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. 함께 가보시죠. 아, 그 식당이 4층에 있다고 하는데 4층에 이름이 뭐였더라? 이 PP카드 앱에서 찾을 수 있거든요. 보테주? 보테주? 뭘 보태줘? 보테주? 왠지 요거인 것 같죠? 오코노미야끼라고 하는데 요거인 것 같은데 한번 찾아가 보겠습니다. 4층에 식당이 있다고 하는데 왠지 저쪽인 것 같아요. 야, 4층 식당이 엄청 넓네. 이 일본어 이름을 보고 찾아가야 되는 건가? 네, 저쪽에 있는 줄 알았는데 이쪽에 반대편에 있는 것 같아서 이쪽으로 와봤습니다. 아, 참 이름 알아도 찾기가 쉽지 않네요. 아, 여기네. 줄이구나. 줄을 서 있네. 보면은 PP카드 된다고 돼 있습니다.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 식당은 이렇게 생겼고, 요것도 디저트로 주는 것 같네. 물도 한 잔 주고 맥주랑 오코노미야끼를 먹을 수 있어요. 가볍게 먹고 가보겠습니다. 맛있겠다. 공짜 맥주는 맛있네. 오, 가라아게도 주네. 어우. 맛있다. 제가 시킨 게 뭐냐면은 오코소바를 시켰습니다.
아우, 생각도 안 했는데 맛이 굉장히 있는 편이구만. 이제 숙소로 <coughs> 한번 가보자. 네, 제가 또 국제선 타고 Nagoya에서 출국을 한국으로 귀국을 해야 되는 상황이라서 다시 Nagoya 공항 와서 공짜 밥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국제선 루트에는 더 공짜 밥을 먹을 수 있는 데가 많다고 하더라고요. 특히 Nagoya가 좀 많은 편이라서 아침 일찍부터 와서 밥을 먹어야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을 합니다. 일단 그러면 귀국할 때 봅시다. 여기는 Nagoya입니다. 오, Nagoya에서 뭔가 좀 찍고 싶었는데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비만 맞다가 아무것도 못 찍었습니다. 벌써 떠날 시간이 돼서 Nagoya 공항으로 갑니다. 같이 가시죠. 일단
A reservation ticket.
Nagoya 국제공항에 왔습니다. 이 저번 영상에서 봤던 공짜로 밥 주는 음식점을 가려고 왔는데 이번에는 테이크아웃을 해서 국제선 들어가서 먹도록 하겠습니다. 시간이 없는 건 아닌데 사실 이거 말고 또 보여드리고 싶은 게 많아서 일단 한번 테이크아웃부터 하자. 오, 줄을 또 서야 되네. 이렇게 PP카드가 있으면은 이런 대기표를 주거든요. 이 대기표를 들고 여기서 밥을 먹으면 됩니다. 그냥 테이크아웃 했고 10분 정도 걸린다고 하네요. 배고프다. 빨리 나와라. 제가 소바를 주문했는데 이렇게 잘 포장을 해서 주는 것 같아요. 맛있겠는데? 일단 들어가서 먹자. 체크인 하러 가겠습니다. 이 Nagoya 국제공항은 한 터미널에 인터내셔널이랑 국내선이랑 같이 있어서 편한 것 같아요. 여기로 가면은 인터내셔널 출발 있습니다. 가서 얼른 체크인하고 면세구역에 다른 식당이 있거든요. 이런 공짜 밥을 받을 수 있는 그걸 가보려고 합니다. 생각을 해보니까 제가 콜라를 안 먹고 그냥 들고 왔네. 이 콜라, 이 비행기 탈 때 콜라를 저 액체를 버려야 되잖아요. 일단 한 모금 마시고 들어가야겠다. 아까워. 이거 그래도 160엔인데. 가보자. Priority Pass 앱에 보면은 이런 식으로 우미젠 소라젠이라는 식당에 가면은 한 3,400엔을 음식을 먹을 수 있다고 적혀 있습니다. 그래서 거길 가볼 생각입니다.
아, 여기서 먹어야겠다. すいません. 아, Priority Pass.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 메뉴를 여러 개를 선택할 수 있네? 메뉴를 여러 개를 선택할 수 있다고 하네. 두 개를 선택할 수 있구나. 공항에서 이 공짜로 먹는 밥 좋네요. 심지어 치킨도 공짜로 줍니다. 제가 아까 찾아보니까 더 라운지 앱에서도 여기서 밥을 한 개 더 먹을 수 있더라고요. 근데 배가 부를 것 같아서 일단 안 받았는데 배고프면 한번 먹겠습니다. 좀 이따 먹어도 되는 거니까 밥 먹고. 그리고 <clears throat> 이거 Priority Pass로 가면은 1시간 음료 무제한 리필이 가능하다 해서 음료도 계속 마실 생각입니다. 아까 받은 소바는 집에 가져가야겠어요. 집에서 한번 다시 데워 먹으면 될 것 같은데. 제가 알기로는 장어덮밥을 준다고 알고 있거든요. 근데 메뉴가 바뀌었나봐. 장어덮밥이랑 돈코츠 라멘만 된다네. 장어값이 많이 올랐나? 네, 딴 라운지 가서 쉬어야겠다. 라면은 이미 먹었네. 이럴 줄 알았으면 라면 안 먹었지. 아. 와, 대한항공인데 엄청 좁네. 김해공항에 잘 도착했습니다. 일주일 정도 일본 여행을 하니까 얼마였지? 8박 9일 정도 한 것 같은데 재밌네요. 또 다음에 일본을 가야겠어. 시간이 지금 5시 28분이라서 빨리 창원 가는 버스를 타야 됩니다. 그러면 이번 영상 여기서 끝.